됐나? 이건 또 AI를 또 세팅을 해야 하잖아. SN처럼. AI로 해야 되나? A1은 1쪽 글자 수, A2는 1에서 2쪽까지의 글자 수, AI를 1에서 I쪽까지의 글자 수 쭉 가는 거잖아. 그럼 A 어디까지 서? 100까지 있는 거잖아. 100쪽까지. 그러면 만약에 A에 얼마? KL 나왔는데 AK가 만약에 100의 배수가 되면 그럼 뭐지? 1부터 K까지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러면 두 번째 뭐야? AI가 무조건 100의 배수가 안 되는 경우 1쪽부터 I쪽까지를 쪽수를, 글자 수를 다 더했는데 100의 배수가 되는 순간은 뭔데? 위에서 끝났잖아. I는 뭐지? 1부터 100까지잖아. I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놈이 이 중에 하나가 100의 배수 되는 순간 1부터 I까지 100의 배수 되니까 오케이라고. 100의 배수가 안 되는 경우는 뭐야? 그럼 여기서 될 수 있는 게 뭐지? A1, A2, A3 이놈은 전부 다 A100은 전부 다 뭔데?
나머지
1, 2, 3, 4 어디까지? 99밖에 안 되지 않아?
맞아요.
근데 여기 개수가 몇 개인데?
100개.
그러니까 이게 핵심이죠. 100개인데
49개네. 아, 49개, 99개네.
100개인데 나머지 가능성 있는 거 99개.
하나가 또
그러면 A에 뭐 K 있으면 또 이상한데 AP하고 AQ가 뭐가 같아?
나머지
나머지가 같잖아. 나머지 같다는 말은 뭐야? 두 개 뺏는 게 뭐의 배수? 100의 배수지. 저 N을 100으로 바꿔가지고 그냥 세팅해서 하는 거야. 이 말이 뭔데? Q 쪽에서
B4
Q 플러스 1쪽이야.
플러스 1
Q 플러스 1쪽에서 P 쪽까지가 글자 수가 100의 배수.
100
나 최선을 다해 설명은 했습니다. 이해는 되지?
저기서 나머지 0은 안 돼요.
그게 여기서 끝나버렸잖아. 100의 배수가 되는 게 있으면 1쪽부터 K쪽까지가 100의 배수니까. 이해가 안 돼. 아니 이게 이거 중에서 나머지가 0인 게 있다고 치자고. 그 말은 나머지가 0이란 말은 A, 예를 들어 A100이 A50이 100의 배수란 얘기잖아. 그럼 1쪽부터 어디? 50쪽까지 글자가 100의 배수에 있는 거잖아. 그래, 100의 배수에. 그게 나머지, 이게 이 경우가 존재하는 경우와 존재하지 않는 경우. 존재하지 않으면 나머지는 뭐야? 1부터 99밖에 없는 거고. 근데 이건 100개니까 1쪽까지 합, 2쪽까지 합, 100쪽까지 합이 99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이 중에 같은 게 하나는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나 AP는 100 P1 더하기 R1, AQ는 100 Q1 더하기 R, 아이씨, 모르겠다. R2, R, 나머지 같다 했으니까 R1. 이래 되니까 두 개 빼면 뭐야? R1 같으니까 100으로 묶어내면 100의 배수가 되는 거죠. 오케이, 됐나? 근데 예상해라. 어떤 거가 좀 나을 것 같냐? 하나 나온다면.